배출을 시키는 편이에요.
그것도 노하우. 이거는 삐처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 레아트성형외과 원장 최평림입니다.
원장님, 이거 환자분들이 수술하시고 나서 궁금해 하셨던 것들, 수술 직전에 막 이런 거 저런 거 막 물어보신 것들이 있어가지고 요거 조금 여쭤볼게요.
네. 네네.
지방흡입 수술하고 나서 소변 색깔이 좀 이상하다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으셨거든요.
네. 소변 색깔이 보통 달라지죠. 흡입을 일단 하게 되면 체액 손실이 이루어져요. 지방만 빠져나가는 게 아니라 몸에 있던 수분도 빠져나가고, 이러한 과정에서 우리 몸이 회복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많이 필요하거든요. 특히 이제 수분 같은 게 더 필요하긴 하는데, 보통 소변 색깔은 노란색이라고 생각을 하잖아요. 어느 정도 우리 몸의 필요로 의해서 수분을 더 섭취하고 했을 때는 조금 더 묽어지는 경향이 있어요. 이런 경우에는 몸 상태가 이상해서 그런 게 아니라 그만큼 충분히 수분 섭취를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반대로 좀 진하다 그러면 약간 우리 몸에 수분이 좀 부족하다는 신호이기도 하거든요. 이런 경우에는 뭐 심하면 뭐 수액이나 이런 걸로 보충을 하겠지만, 그렇지 않다면 음식이나 수분 섭취를 통해서 보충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요. 만약에 색깔 자체가 좀 평소에 보지 못했던 색깔, 갈색이랄지 선홍색, 이게 약물 때문에라도 생기는 경우도 있어서 좀 확인이 필요하고요. 우리가 항생제도 먹고 진통제도 먹고 여러 가지 다른 약물들도 이제 필요해서 먹을 수 있는데, 그런 약물에 의해서도 소변 색깔이 약간 바뀔 수는 있어요. 다른 원인 때문에 그러는 경우는 드물지만 전화상이나 다른 부분에 의해서 확인하기 좀 힘들어서 직접 방문하셔서 의료진 판단해서 조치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지방흡입 수술 받고 나서 손발이 너무 저리다라고 얘기하시는 분이 계셨거든요.
네.
왜 그런 걸까요?
대부분 손발은 좀 저릴 거예요. 한기도 많이 들고 손발도 저리고 이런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들이 있거든요. 이런 경우는 뭐냐면 흡입수술 자체가 체액 손실, 몸에서 뭐가 많이 빠져나가요. 네, 그런 것 때문도 있고, 흡입하기 전에 tumescent 용액이라 그래서 약물이 포함된 수액을 우리 몸에 넣게 되는데, 그 안에는 혈관 수축을 일으키는 약물도 같이 들어가요. 이거는 이제 출혈을 좀 덜하게 하는 약물인데, 이 약물 자체가 혈관을 수축시키면서 손저림, 발저림 현상들이 나타날 수 있거든요. 시간 지나면 자연스럽게 해결되는 부분이고, 우리가 흡입 후에 압박보를 있잖아요. 잘못 입었거나 아니면 어떤 부분이 눌리는 경우도 있거든요. 이런 경우에는 압박복을 다시 고쳐 입는달지 수술을 한달지 이런 걸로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고, 아까 말했듯이 체액 손실로 인해서 아니면 혈관 수축에 의해서 일어나는 부분들은 시간 지나면 해결되는 부분이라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지금까지 레아트성형외과 원장 최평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